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5월 7일 목요일 거인군단이 드디어 일을 냈는데요. KT와의 주중 시리즈 마지막 3차전까지 역전승을 거두며 sweep, 이는 정확히 13년 만에 거둔 개막 시리즈 3연승이라고 합니다. 사실 경기 중반까지도 지난 시즌 천적이었던 배제성 선수에게 1득점으로 꽁꽁 묶이며 어렵지 않나라고 봤는데 지는 방법이라도 잊어버린 걸까요? 득점권 찬스에서 여지없이 우측 담장을 벼락같이 넘긴 손아섭 선수의 3런 홈런포에 힘입어 역전승을 일궈냈습니다. 이것으로 어느 때보다 자신감으로 무장한 상태에서 홈으로 돌아와 SK와의 1전을 준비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주말 시리즈 1차전은 예상을 했던 대로 롯데 노경은 선수 대 SK 문승원 선수 간 매치업으로 예고되었습니다. 참 공교롭게도 배제성도 그랬었는데 이 문승원 선수도 지난 시즌 롯데에게 참 강했던 선수가 되겠는데 말이죠. 성적은 3경기의 선발 등판에서 1승 무패, 평균 자책점 2.95를 기록, 더불어 사직에서의 평균 자책점은 1.23으로 극강의 모습을 기록한 선수로 쉽지는 않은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승리를 위한 긍정적인 희망 요소도 몇 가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문승원 선수의 지난 시즌 최악의 성적을 올렸던 시기가 바로 5월이었는데 이때만 4경기의 선발 등판에서 1승 2패 평균 자책점이 8.57, 더불어 이 시기에 거둔 피안타율은 자그마치 3할 6푼 7리에 WHIP는 2까지 치솟아 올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선수가 우완 투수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좌타자 사냥을 더 잘한다라고 하는 점은 우타자 일변도로 구성된 거인 군단에게는 좋은 먹잇감이 될 수도 있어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되겠는데요. 이어서 세 번째로는 문승원이 지난 시즌 보여준 성적에 비해 아직까지도 A급 투수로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는 가장 결정적인 부분은 위기관리 능력에 있다라고 저는 보는 입장인데요. 주자가 없을 시 2할 1푼 8리에 짠물 피칭을 하다가 주자가 나가면 2할 7푼 9리까지 올라갑니다. 바꿔 말하자면 멘탈이 그리 좋은 투수는 아니라는 얘기죠. 이런 점은 최근 제대로 불타오르고 있는 롯데의 테이블 세터진에 걸린다라고 하면 오히려 초반에 심한 부담감을 느낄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끝으로 노경은 선수의 2년 전에 대해 SK전 기록을 말씀드려 볼 텐데요. 물론 그때와는 상황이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당시 5경기에 등판해서 2승 1패, 평균 자책점 2.48로 오히려 비룡군단 사냥을 문승원의 거인군단 사냥에 비해서 더 잘했던 투수가 바로 이 노경은 선수입니다. 어떠신가요? 지고 있어도 질 것 같지 않은 요즘 충분히 이 기세를 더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럼 끝으로 8일 경기의 키 플레이어를 선정하고 오늘의 영상 마무리 지어볼까 합니다. 용캐스터가 선정한 키 플레이어는 전트란 전준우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문승원 상대로 9타수 3안타 3할 3푼 3리 타율을 기록, 이 3안타 중 2개는 홈런과 2루타로 장타 생산력도 상당했습니다. 더불어 서두에 언급을 드렸듯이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흔들리는 타입의 상대 투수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테이블 세터진의 역할이 필요한 경기다라고 전망을 해보며 오늘의 프리뷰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